일하다 흙더미에 깔려 죽어가는 아이들을 보면서 내가 안 죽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했다는 이야기를 방송에서 듣는 순간 엄마 가슴이 또 한 번 갈기갈기 찢겼단다. 아들, 미안하다. 며칠만 기다리면 데리러 온다는 사람들이 말만 철석같이 믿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정신없이 지나온 세월이었다.
자, 이번에 또 소개해드릴 분들 또 대단한 분들이에요.
예, 이만갑 대표 건실 청년이죠. 탈북민 일 호 경찰관을 꿈꾸는 우리 위력 씨. 그리고 어, 그 어머니 이혜경 씨를 모셔서 우리가 그 두 분의 십삼 년간 떨어져 살았던 그간의 사연과 이런 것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위력, 이혜경 모자의 이야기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이혜경 씨 나와주세요.
아버지가 보안을 하셨습니다. 어렸을 때. 네, 아버지가 보안을 하면서 이런 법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조금 도와주시다가 하루아침에 이제 없어지셨어요. 그 후 어머니도 돈 벌러 간다고 가셨던 게 그게 팔려간 거였고 하루아침에 누나하고 제가 고아가 되었습니다.
다 없어졌어. 야, 그 이후에 어머니 아버지는 못 본 겁니까?
지금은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어머나!
네.
어, 다행이다.
그 수소문하고.
십삼 년 만에 만났었죠. 예.
어, 너무
음.
아이고, 반갑습니다.
귀여우시다. 어, 어떡해.
아유, 어서 오세요.
너무 소, 너무 소녀소녀하시다.
닮았네. 엄마 닮았구만.
어, 정말 닮았다.
자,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위력이 엄마 이혜경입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 방송에서 위력이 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저도 위력이한테 이때까지 하지 못한 얘기도 많고 해가지고 이만갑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 <laughs> 우리 엄마예요. 우리 엄마예요.
<laughs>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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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소녀소녀하시다.
오늘 위력 씨가 말수가 줄었던 이유를 알겠네요. 엄마가 이제 나, 같이 오실 거니까 너무 떨렸나 봐요.
어, 떨리지.
어머니 오늘 잘 나오셨어요. 그 좋은 아들, 훌륭한 아들 두셨어요. 예. 오늘 오늘 나오시면서 좀 걱정 많이 하셨죠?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도 떨려. <laughs>
잠도 못 주무셨겠는데?
한 열흘 동안 잠을 못 자겠네요. <laughs>
그러세요? 그 진짜 죄송한데 나 나도 왜 눈물이 나려고 그러냐.
나도 괜히 왜 슬프지?
아이고 음. 참. 저기 우리 먼저 울고 시작하죠. 그냥 시원하게.
여덟 살 때 어머니하고 헤어져가지고 어머니가 엄청 컸었거든요.
음.
저를 한 품에 안아줬었는데 국정원에서 어머니가 오셨는데 너무 왜소하신 거예요. 왜 이렇게 작아지셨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 봤었을 때.
진짜 하고 싶었는데 목에서 잘 안 나왔던 얘기 있잖아요. 쑥스러웠고 했던. 응?
솔직히 많이 원망했습니다. 어, 어머니를 많이 원망했고 어머니를 많이 욕했고. 그런데요, 제가 자식 때문에 밥 한 술 못 들고 십삼 년 동안 그리웠을 어머니를 생각하니까 제가 생각했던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앞으로 꼭 경찰이 되어서 성공을 해가지고 어머니를 모시고 매일매일 행복하게 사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은하 씨도 먼저 우실래요, 그냥? <laughs> 어, 왜, 왜 지금 어머니 인사만 했는데 지금 이분이. 왜 은하 씨 왜 그래요?
저, <clears throat> 저는 위력이만큼 엄마랑 떨어져 있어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잡혀가서 북한 감옥에 있다가 한 육 개월 만에 엄마를 만났는데 육 개월 동안 떨어져 있었는데 엄마랑 자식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어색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방금 위력이랑 어머니 이 앞에 섰는데 어머니는 손을 계속 잡으려고 하는데 위력이는 어찌할 바를 몰라 하는 거예요. 손을 폈다가 다시 <laughs> 이렇게 주먹을 쥐고. 근데 옛날에 그 어머니랑 떨어져 있다가 만났던 그 생각이 나가지고 저 모자한테는 얼마나 길었을까라는 그 생각이 들어서 좀 아팠어요.
자, 이제 저 이것저것 좀 여쭤볼게요, 어머니. 그 위력이 티비 나올 때 보시면 어땠어요?
좋았어요, 그냥.
어떻게 좀 뭐 걱정도 되고 많이 그랬을 텐데.
아, 옛날에는 그 이만갑 제일 처음에 나올 때 제가 한 몇 부를 열심히 봤어요.
예, 예.
그 봤는데 볼 때마다 눈물이 나가지고 아, 이게 보, 그게 아니구나 싶어서 안 울려고 했는데 계속 그거 보면 또 새록새록 생각이 나고 하니까 안 울려고 아, 안 봤어요.
왜?
그러다가 자기가 성공하려고 애쓰는 그 모습이 예, 장하고 대견해서 지금은 계속 쭉 봅니다. <laughs>
위력군 지금 어색해 죽겠죠, 뭔가.
아, 감정으로 표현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제가 첫 해 나왔을 때 그 이상으로 지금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쨌든 저분 뱃속에서 나온 게 저 어깨를 가진 위력입니다.
음.
네. 어깨 넓은 것도 자랑스럽죠?
아, 예, 너무 든든해 보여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예.
어머니, 제가 위력 씨하고 같이 고성에 다녀왔거든요.
아, 예.
같이 가보니까 이 박명호 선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센스도 좋으시고 어, 생활력도 되게 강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어렸을 때도 그랬어요?
네, 지가 아들이라고 집에서 뭐, 뭐 집안일 도와줘야 된다, 엄마 도와줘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가 봐요. 그 소풍 가면 이게 쌀 같은 거 한 오백 그램 없으니까 이게 쇠 절구에다가 찧어요. 찧어가지고 가루 요만큼 나오면 그거 가지고 뜨거운 물 부어서 입반죽해서 떡을 만들어서 송편. 그래서 크게 크게 하면 먹기도 좋겠지만 나눠서 싸줘야 되기 때문에 요만큼씩 열 개로 만들어요. 스무 개로 만들어요. 그래. 그렇게도 해주면 좋다고 그거 가지고 소풍 갔다가 올 때는 저 골목 아래서부터 엄마 하며 부르면서 막 하면 아, 위력이 소리구나 하고 뛰어나가면 가서 자기 도시락을 그냥 먹는 게 아니고 자기 떡 하나 다른 애들 주고 자기한테 없는 어, 색깔도 다르고 이런 거 두 개씩 받고 하나 주고 두 개 받고 하나 주고 세 개 받고 이래가지고 어쨌든 요만한 거 싸줬는데 갔다 오면 거기에 반찬물 가득 묻은 거 한 도시락 싸가지고 와서 흙바닥에다 막 펴놓으면서 엄마 이거 먹어보라면서 이거 먹어보라면 막 장해가지고 막 그게
제가 얘기 듣기로는 위력 씨가 고아원 생활을 오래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머니하고 어떻게 그럼 헤어지신 거예요?
헤어지게 된 거는 지금도 제가 똑바로 영문을 모르고 있는 일인데 그냥 하루아침에 아이들 학교 보내고 아버지가 없어졌다고 그 아버지 친구들이 와가지고 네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빨리 그냥 한 이, 삼 일, 이, 삼 일만 피해 있다가 오면 모든 일이 다 잘 풀리니까 그냥 피해 있어라. 우리 따라 그냥 무조건 가자. 그래가지고 두만강 건너가지고 어떤 중국의 한 그 조선족 집에 들어가게 됐어요. 자기 데리러 오겠다니까 철석같이 믿었죠. 그냥 철석같이 믿고 그냥 하루하루 한 달, 두 달 그래 지나간 게 그다음에 칠월 달이 딱 지나가니까 그다음에 딱 이게 현실감이 오더라고요. 아, 이게 잘못됐구나. 응.
팔려간 거네요. 흔히 얘기하는 우리.
네.
위력 씨는 엄마 소식을 언제 처음 들었어요?
제가 그 돌격대 갔다 와서 그 엄마 소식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그 돌격대 가기 전에 엄마 살아있다라는 소식은 누나한테서 들었어요. 근데 누나가 그 내가 뭐 친구들이 많으니까 엄마가 뭐 살아 뭐 남조선에 있다 막 이런 소리를 할까 봐 안 말했던 거예요.
그냥 제일 힘들었던 게 그 우리 그 고아원의 그 정면에 그 뭐 세상에 아이들이 부럽 없어라, 뭐 세상에 부럽 없어라, 뭐 이런 그런 게 있고, 거기 정문에 그 샘문이 있어요. 근데 거기 이렇게 짬이 딱 있어요. 그 딱 그 짬으로 딱 내다보게 되면 정문이 보여요. 근데 그 정, 우리는 울타리 밖으로 못 나가거든요. 그래서 못 나가니까 그 어릴 때는 고아원에 들어가서 한 거의 한 육 개월은 그 거기에 계속 갔었어요. 왜 갔었냐면 그 구멍을 내다보려고요. 그 정면이 정면이니까 저 지나가는 사람들이 혹시 이렇게 커버로 돌아서 이렇게 쫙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게 많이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애들이 엄청 죽어나가는 거 보면서 그 그런 생각을 하, 하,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혹시나 내가 혹시 죽게 되면 옆에처럼 그 부어가지고 영양실조로 죽게 되면 엄마가 내 데리러 왔을 때 그 없, 우리가 없게 되면 얼마나 힘들어하시고 우실까. 그래서 누나하고 손잡고 그래서 더 버텨낸 것 같아요. 그런 희망 때문에.
안 죽어야지.
죽, 죽을 수가 없, 없는 거죠.
그
예.
그거 한시도 여기 자식 그리움 못 났을 것 같아요.
어제 제가 그 여기 온다고 차표 사러 일하다 말고 차표 사러 나가면서 내가 헤어질 때 그때만큼 그만큼 한 키 남자애가 목도리를 대충 이렇게 걸었는데 한쪽이 땅에 질질 끌리고 그 조그만 게 무슨 고민이 있는지 땅바닥만 보고 터벅터벅 뭐 학원 가기 싫은지 어쩐지 그러고 걸어가는데 아 그게 그냥 가슴에 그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저 조그만 게 무슨 고민이 있겠어요. 여기서 잘 먹고 부모 있고 공부하고 학원 다니고. 근데 그 모습에서 우리 위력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너무 그, 그 무슨 그 하간 머리를 푹 숙이고 터벅터벅 걸어가는데 그게 딱 위력이 같아가지고 예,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예.
십삼 년 만에 아들 모습 보고 어떠셨어요?
예.
딱 봤을 때.
아, 국정원에서 너무 어릴 때 조그말 때 헤어졌으니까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가지고 이위력 씨 그게 엄마 되시는 분이면 이게 어디 어디로 찾아오라고. 그 국정원 있는 데까지 어떻게 다 뛰어갔는지 뭐 걸어갔는지 하여간 무작, 무작정 걸었어요. 그냥 무작정 걸어서 대기실에 들어가니까 그 직원이 좀 앉아있으면 위력 씨 데리고 나온다고 그냥 떨 앉아있는데 저기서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응, 응, 응.
눈, 코, 입은 위력인데 머리도 조그말 때처럼 이렇게 빡빡 좋다고, 예, 그 머리 그대로, 그 얼굴 그대로인데 바짝 여배가지고 그냥 맨 뼈만 남은 그냥 뭐 그 운동복 같은 거 걸치긴 걸쳤는데,
그대로였구나. 머리는.
사십오 킬로그램였어요.
예, 사십오 킬로그램, 이, 이 키에 사십오 킬로그램 상상이 사십오 킬로그램인데 그래가지고 통, 통곡을 하다시피 울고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고 위력아 살아있었구나, 살았구나, 어떻게 살았니?
아유.
눈앞에 있다는 게 실감이 안 갔지만 그냥 우는 것밖에 할 게 없더라고요.
어, 위력 씨는 어땠어요? 엄마 딱 보자마자.
저는 엄청 많이 기대했어요. 막 어리벙벙하고 내가 어머니를 보는구나, 어머니를 보고 막 주문처럼 막 여기서 막 딱 갔는데 완전 실망했어요.
왜?
어머니가 키가 너무 작아진 거예요. 그 어릴 때 내가 여덟 살 때는 어머니가 저보다 엄청 컸거든요. 그리고 저를 막 안고 등에 업고 이런 기억이 있었는데 딱 그 어머니 보니까 나보다 키가 작으신 어머니가 있는 거예요. 모색은 비슷한데. 그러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근데 그때 이상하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는 왜 눈물이 안 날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신기하게. 너무 어색하고 막 야, 그, 그런 좀 그런, 그랬던 것 같아요.
사실은 지금 다들 하는 얘기가 뭐냐면 오랜만에 만나잖아요. 우리 엄마 폭삭 늙은 것 같이 느껴지고 어색하고 속 얘기 오히려 더 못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오늘 또 준비한 게 있어요.
그렇죠. 예, 이렇게 서로를 위하는 마음으로 참고 있었는데 이제 십삼 년 만에 어머니께서 위력 씨한테 편지를 써오셨어요.
응?
그래서 편지를 써오셨어요.
네. 응?
그래서 어머니가 직접 읽어주실 거죠?
네.
아, 예.
왜 그런, 그런 거예요? <laughs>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사랑하는 아들 위력이에게 내가 태어나서 서른 해가 되는 지금 처음으로 편지를 쓰는구나. 너를 생각하며 편지를 쓰자니 또 가슴이 저리고 아프다. 굶어 죽고 병들어 죽고 일하다 흙더미에 깔려 죽어가는 아이들을 보면서 내가 안 죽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했다는 이야기를 방송에서 듣는 순간 엄마 가슴이 또 한 번 갈기갈기 찢겼단다. 아들, 미안하다. 며칠만 기다리면 데리러 온다는 사람들이 말만 철석같이 믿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정신없이 지나온 세월이었다. 눈보라치고 비가 왔지만 나는 그 땅에서 추운 줄을 몰랐다. 너희들이 더 춥고 아팠을 테니까. 몸은 자라서 어린이, 어린이 됐지만 아직도 엄마에겐 여덟 살짜리 아이 같은 위력아. 엄마는 무엇보다 경찰이라는 꿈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제일 자랑스럽고 대견하단다. 아들아, 해내줘서 정말 고맙다. 다시 만난 우리 가족, 이제는 절대로 헤어지지 말고 서로의 받침목이 되어주자.
대한민국 법 질서를 지키는 국민이 진정한 경찰이 되길 엄마도 원할게. 이 자리를 빌려서 얘기한다. 위력아, 정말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
<laughs> 저 대, 진짜 이래 이래 되는지 몰. 엄마한테 미안하다는 소리를 못했어요. 많이 원했는데 듣고 싶지도 않았고, 그런데 어머니가 미안, 나한테 미안하대요. <laughs> 너무 미안하고. 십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어머니를 그리며 살았거든요. 그 이유가 내가 살려고 어머니를 생각했습니다. 그, 음, 왜 나를 낳았지? 그렇게 내가 이렇게 쏭치가루를 먹고, 그리고 보위부 사람들한테 맞고, 애들이 엄마 손을 잡고 가는 걸 보게 되면 나도 그랬을 때가 있었는데 나는 왜 없을까? 나는 왜 태어났지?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했었거든요. 아, 왜? 아, 내가 여기 지금 여기 온 지 칠 년 되는데 왜 어머니 나한테 미안하다는 소리를 안 할까? 왜 내가 이렇게 살려고 했었는데 미안하다는 소리를 안 할까? 많이 <laughs> 근데 듣고 싶지도 않았는데 정작 들으니까 너무 죄송스럽고, 왜 이렇게 됐을까요, 우리? 왜 북한에서 태어났을까요? 무슨 죄일까요? 아, 아, 자, 제가 미쳤나 봐요. 아, 너무 죄송합니다.
어... 어머니 지금 아들 얘기 들으니까 어떠세요?
하, 그런 속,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항상 밝고 항상 우, 그냥 웃기려고만 하고 하니까 그냥 어릴 때 모습 그대로 있구나 이런 생각만 했지 그냥 혼자만 소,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 저게 내가 많이 미웠을 거고 많이 원망했을 건데 그런 말 한마디도 안 하는구나. 다 커서 어른이 돼서 속에 품고만 있는구나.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더 가슴이 아프네요.
근데 내가 이 얘기를 한번 연락해도 다 노력해봤어요. 술자리도 빌어서 술 힘도 얻어봤었고. 근데 언제 내가 이 얘기를 다시 내가 죽을 때까지 간 속에 묻어갖고 가야겠다고 생각한 게 언제냐면 그 지리산인가 어딘가 그 어머니 같이 이렇게 여행 가다가 아 그게 어머니를 한번 업어보고 싶다고 말하는 게 그렇게 어려웠을까요 그때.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옆에서 이 말 저 말 하다가 어머니 내가 한 번만 업어줄게요 하니까 엄마가 아 괜찮다 괜찮다 이러더라고요.
나는 어, 북한에서 뭐 너무 배낭 삼, 사십 킬로그램짜리를 메고 너무 막 칠십, 육십 걷고 다니던 용기가 있어가지고 지금도 걷지만 계단은 아무것도 아닌데 막 올라가다 무조건 등을 들이대면서 엄마 업어주겠다고 그런 거야.
예. 예. 그 내가 그 어머니를 업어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랐는데 내가 그 고생할 때 그 막 콘크리트랑 들고 그랬는데 그 콘크리트보다 더 가벼운 거야.
예.
콘크리트 두 장 준 거보다도.
돌격대 할 때처럼.
예. 그런 엄마 보니까 내가 이제는 더 얘기하지 말아야겠다. 그때 내가 결, 결심했어요. 다시는 내가 서운하다는 표현 한 번도 안 할 거다. 그, 그거를 생각했었는데 오늘 너무 <laughs> 이렇게 나와버렸네요. 아, 너무.
그 재환 씨는 어때요 지금 보면서?
아, 왜요? 아, 저도 네. 어, 너무, 너무 그냥 마음이 안 좋고 저도 어머니가 많이 아프셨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보는데 아까 위력 씨가 말씀했지만 왜 엄마들은 다 미안하다고 하신지 모르겠어요. 아, 사실 낳아준 것도 고맙고 사실 미안하다 말 들을 자격 없는데 솔직히 말하면 고맙기만 한 건데 그냥 그래서 어머, 어머님들 이제 모든 어머님들이 다 그냥 미안한 마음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 자체로 소중하신 게 엄마니까.
찬바람 불면 더욱 생각나 나무 잎이 떨어질 적에 따뜻한 엄마 그 품 찾으며 단 한 번만 불러봤으면 단 한 번만 안겨봤으면 엄마라고 안겨봤으면 꿈속에서도 나를 부르네. 사랑하는 나의 어머니, 사랑하는 나의 어머니.